야, 이거 나 진짜 우리 회장 형님 진짜 오늘 얼마까지 시청자 찍을지 진짜 너무 궁금하다. 야, 이거 내가 봤을 때 한 이러다 한 오만 명 찍는 거 아닌가 모르겠네. 형님의 성장세가 무섭습니다, 형님. 자, 우리 호, 호구 아니, 우리 회장 형님 방송 키셨습니다. 우리 회장 형님 방송으로 이동하겠습니다, 여러분들.
급하게 캐다 보니까 야, 컴퓨터도 안 캐놨다 지금. <laughs> 어.
아, 회장 형님. 근데 얼굴에서 빛이 나네.
얼굴에서 내가?
어, 형님 뭐 화장하셨어요, 형님?
내가 여태까지 살면서 스킨 로션을 단 한 번도 안 발라봤어.
형님 나보다 동생 같은데 형님 저한테 민증 좀 줘보세요. 형님, 나이 이거 거짓말 하신 것 같은데. 형 맞죠?
아이 그만해. 야 근데 느낌이 어제 꿈을 좀 좋은 걸 꿔가지고 오늘 좀 될 것 같은데.
느낌 좋은데 막 느낌 막 살아있는데.
아, 살아있는데.
느낌 살아있네.
빨려 들어갔는데 거의?
이야.
이야, 이 자리 미리 와있네.
살아? 살아있? 형님 그리고 제가 딱 형님 하시라고 중, 중복 두 개까지 세팅해놨습니다, 형님.
이야, 이거 뭐, 뭐야 이거.
좌왕 드슬 가자!
돌아라!
돌아라!
바로 갑니다.
돌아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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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이거 언제 뽑아도 이 뽑기는 리니지엠 최고네. 뽑을 때마다 번쩍번쩍하니까. 항상 이거 뽑을 때 내가 선글라스 끼거든. 눈 아파.
또 형님 봅니다.
어.
시청자 구천 명, 거기에 구독자 삼만 천 명 돌파 축하드립니다.
구천 명이야? 미쳤다.
마 살아있네.
아니, 뽑기만 하는데 천 명 늘었어?
완전 살아있네.
아, 나 이거 어떻게 되노?
뭐 살아있네.
<laughs> 아, <laughs> 어.
아, 잠시만요, 형님. 아, 문제점이 있었네, 형님.
뭔데, 뭔데?
티셔츠 빨간색 좀 그 입으셔도 이거 파란색이니까 형님 빨간색이 안 나오죠.
아, 그게 아니고 이거 입고 원트에 신화 뽑았다 이가.
커트포인트 에이에스님 슈퍼채팅 이천 원
그러면 가시죠.
에오스 블랙. 그래서 일부러 입고 온 거야.
감사합니다.
아, 그러면 가야죠.
오늘 안 뜨면 이거 찢어보려고.
<laughs> 형님 합성으로 잘 나올 겁니다.
아, 씨발. 패배의 원인을 찾았다. 같은 캐릭이 옆으로 서 있네.
아, 이 다 우리.
아, 앞을 보고 있어야지, 이 새끼야.
와, 제대로 놓쳤다.
아우, 캐릭이 씨발 옆을 보고 있으니까 나올 리가 있나. 앞을 봐야지.
와,
하나 더 있네. 풀화면이 아니었네, 이 새끼.
야, 저거 놓쳤다.
아우, 진짜 짜증나네 진짜.
뭐 앞에 바라봐야 되는데 형님.
뭐했냐. 아, 씨. 앞을 보고 가야지.
그니까 아, 저거 놓치고 있었네.
그러니까 안 나오지. 딴 데를 보고 있는데 집 하고 새끼. 아우, 아우.
<laughs> 이제 뽑겠다 이제. 와, 저거 지금이라도 알았으면 형님.
이제 나오지. 이제 빨간색 나온다니까. 자, 합성 갈게요. 오씨, 이렇게 하란 말이지. 오, 좋아.
그렇죠.
이야,
좋다, 좋다. 흐름 좋다.
흐름 좋아, 흐름 좋아. 오, 좋아.
그렇지.
이야, 이 뭐야 이거.
뭐 살아있네.
이야, 이 뭐야 이거.
좋다.
잘 뜨네.
좋다.
오케이. 수삼아, 사전법을 해서 나온 적이 있나?
예.
더스리
저는 잘 나왔어요. 형님 느낌대로 가세요. 형님 느낌대로. 형님 필대로.
오전법.
돌아라.
돌아라. 그렇지. 나이스. 일단 하나. 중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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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중복.
좋아요. 사전법. 그렇지. 요거 하나 더, 하나 더.
그렇지.
아,
나이스. 형님 실시간 시청자 만 천오백 명 살아있네.
미쳤다리.
뭐 살아있네.
막 미쳤네. 하, 드디어 오늘이 그날인가? 어? 아, 여기서 그만 좀 끝내고 싶네요. 자, 택진이 형 갈게. 투, 원, 가자. 제발!
할 수 있다.
내 무섭다. 돌아라!
제발.
병신 같은 게임.
일단 중복입니다.
일단 오히려 좋아. 중복이야. 괜찮아. 일단 받아야지.
정비알 받고 그리고 오엠블로 돌리시죠.
어. 플리 딱 떴다 개새끼가.
아, 우리 왜 이렇게 안 주는 거야?
이거 조우.
자, 조우, 조우 있다, 조우 있다.
조 있잖아. 그래 있었다니까.
조우 있다. 오케이, nice, nice, nice. 오, 고대팽님 그냥 돌리시죠, 형님.
서라. 그렇지. 랜드마스터 레드 있다. 요거 아이가. 그렇지. 레드.
맞습니다, 형님. 확정 박으시죠.
응, 정확했어.
야, 이러면은 또 이제 영웅 하나만 더 뽑으면은 되는데, 형님 이만 칠천으로 한번 후려치시죠, 형님.
하나 뽑으면 되나? 별거 없네. 그렇칠까? 한 번만 돌려볼게.
설마? 설마? 뭔데 이 타이밍!
이거다.
막 살아있네.
봤지? 봤지?
뭔데 지금?
바포메트 베레스.
아, 제레스 제법 해야 돼요, 형님.
저거 없는 거지?
제법 해야 돼요. 베레스 저희 없는 거예요.
느낌, 느낌이 딱 오더라니까.
야, 뭔데? 아, 이거 형님 게임을 적당히 잘하셔야 되는데 진짜.
그러니까 느낌, 느낌 딱 왔었거든.
타이밍 뭔데? 막 타이밍 살아있네.
아,
그렇지! 있는 거, 있는 거.
있는 거. 와, 잠깐만.
확정 받으시면 돼요. 한 번 더 가자, 씨.
자, 간다잉.
나 왔다, 왔다, 왔다!
가자!
예, 부금 하나 들고 가시죠! 부금 하나 들고 시원하게, 형님.
우주의 기운을 모았어요. 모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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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아서! 무선 마우스 신고. 쓰리, 투, 원, 돌아라!
쓰리, 투, 원! 제발! 아,
아, 드슬 있는데
아,
뭐냐 이거 진짜. 어, 왜 안 나오는 거야 게임. 저 잠깐만요. 저 충전 좀 할게요. 아, 나 열받네 또.
삼십구 번입니다.
어, 알았어. 저번에 이렇게 충전하고 있으니까 구독자 계속 올라가더라고.
영차! 영차! 자, 여러분들 오늘만 회장 형님이랑 저랑 진짜 많이 도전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우리 구독으로 혼 좀 내주세요, 여러분들.
모르겠다. 가보자. 오늘 뽑는다 형님들.
가보자!
오늘 뽑는다. 건들지 마라.
아, 형님
그만하시죠. 하지 마라. 그만한다. 내려놔라. 말리지 마라 오늘.
하시죠, 형님.
어, 알았어.
오늘 뭐 엔씨가 죽나 내가 죽나 한번 해보자.
형님, 형님 하시죠.
뒤져봤자 여덟 번 실패하면 되지. 어?
형님 하시죠, 형님.
그래 할게.
형님.
오늘 하자. 오늘 오늘 한번 가자.
그냥 하시죠, 형님.
알았어, 그냥 할게.
계속 하시죠, 형님.
<laughs> 충전업!
야, 충전하니까 막 시청자, 구독자가 막 팍팍 오르네. 충전 살아있네.
야, 충전만 하는데 지금 또 삼백 명 올랐어.
니까요.
미쳤는 것 같다. 아사자, 어, 충전 대기해라.
가자!
이걸로 후려쳐보고 안 되면 바로 들어간다.
지코바님 슈퍼채팅 오천 원 감사합니다.
오, 잘 났다. 열 바퀴네. 세 개 떴는데? 네 개.
지.
네 개.
나이스.
<laughs> 나이스. 다섯 개. 여섯 개 나왔다, 야. 야, 완전히 후려쳤는데?
자, 하나씩 이제 보죠. 일단 형이 경비창 그리는 그냥 확정 박으시죠.
어.
뽑기로만 나오는 거거든요.
어. 야, 합성해서 저니까 안 됐던 거네. 원래 내 스타일대로 해야 되네.
맨 왼쪽 거는 무조건 확정.
어, 확정.
이거는, 이건 무조건이에요.
물방일, 직이네.
어. 그렇죠.
금명일, 야, 뗀다.
저건 무조건이에요.
이백만 원. 쓰리, 투, 원, 돌아라! 아우, 씨.
아, 아니 우리를 왜 이렇게 안 주는 거야, 이 들.
있는 거잖아. 십이 트 실패했네.
와.
<laughs> 좀, 좀, 진짜.
<laughs>
아사장, 아사장, 자라, 일로 와봐라. 가라게.
형님,
그거 앉아라, 그게 어제. 들어온나, 접속해라.
형님.
왜? 밀어내라.
아, 또 충전하시는 겁니까?
어, 그건 안 나온다. 밀어내라. 밀어내갖고, 이 밖에 조, 전화 열받는데 한 삼천만 원 넣어비라. 어, 오늘 다 뽑고 치아보자. 아니다. 니 로드라인 몇이라 했노?
넷입니다, 형님. 계속 하시죠, 형님.
한 시간인데?
한 번 더 하시.
삼천이면은 충전을 하고, 충전 한 시간 걸리겠는데? 일단 천만 원 매라, 뭐.
제가 좀 잘 나와서 제가 거의 사트했어요, 제가.
응.
어저께까지 실패 이력이 다섯 번이었는데 제가 사트했고, 와, 왜 안 나오노?
응. 수삼이하고 완전 내하고 부주가 아니네. 이제 같이 가는 거네. 역시 너와 나는 한 몸이야. 우리는!
하나다!
그렇지. 수삼이 등에 업혀서 빨대 꽂고 구독자 좀 빨겠습니다, 형님들. 이야 뭐 얼마가 죽든 구독자가 지금도 올라가는데 이거 충전 안 할 수가 없지 이거는. 지금 뭐 혹시 뭐 최근 실시간 뉴스 같은 건 없나요? 예. 채널 A 지금 구독자 시청자 몇 명 나오죠? 저기 잠시만요. 채널 A 지금 보수텃밭 당심은 국민의힘 대구 경북 합동 연설을 하는데 오백팔십사 명이 본다고요?
형님, 긴급 속보입니다, 형님. 연합뉴스티비 형님 지금 따고 계시고요. 엠비씨 뉴스 역전했습니다, 형님.
연합뉴스?
감사합니다.
연합뉴스 실시간 어디 있어?
가 그랜저 한 대 버리신
연합뉴스 형님 시청자 역전했습니다 형님. 긴급속보 긴급속보.
삼백십이 명이 뭐야 이거. 첫 이거 연합뉴스 막 때리뿔라 마.
살아있네. 마 살아있네.
마 너가 이래가 뉴스 되겠어? 어? 잠시만요. 연합뉴스 뭐야 이거.
마 살아있는데.
채널 한번 볼까? 실시간 몇 명이야 이거?
감사합니다.
구천팔백육십구 명.
마 살아있네.
민철아 형님들 삽살개 백만원 후원 넣어라.
미쳤네. 이야.
자, 긴급속보 긴급속보.
어.
엔비씨 뉴스 미국 미국 뉴스 형님 삼천다리 형님 역전입니다 형님.
어디 어디 어디?
엔비씨 엔비씨 미국 뉴스인데 형님 역전했습니다 형님.
엔비씨.
마 살아있네.
엔비씨 구독자 뭐야 이거?
마 살아있네.
엔비씨 이천구백 명인데 내가
마 살아있는데.
코스플레이님
내가 만 명이야 이
마 살아
슈퍼 합니다.
새끼야.
마 살아있는데.
엔비씨 마 아메리카 이 새끼야 되겠냐?
마 뽕마에서
나도 수삼님.
저 죄송한데 마실 거 좀 가지고 올게요. 수삼아 보이스 좀 채워도.
예, 어디 쉬겠습니다 형님. 아, 이거 잘하면은 여러분들 지금 이 흐름이면 어, 일단은 회장님 천장으로도 뽑으실 기세거든요. 자, 여러분들 호흡 좀 잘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일단 그 오실 때까지 여러분들 삼만 이천 명만 찍어주십시오. 여러분들 뽕맛 제대로 보셨거든요. 어, 그러니까 일단 왔을 때 와 형님 삼만 이천 명입니다 형님. 자리를 비워도 구독자가 오르는 클래스 이 형님 그 바로 설계 들어갈 테니까 형님들 삼만 이천 명까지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좋아요 삼천 개만 살아있네.
<clears throat> 왜? 뭐가 살아있는데 또?
형님, 와 지금 형님이 안 계셨는데도 지금 구독자가 그냥 백오십 명이 순식간에 늘었습니다 형님.
음.
야, 삼만 이천 명.
와, 삼만 이천 명이가. <laughs> 이야 미쳤다.
어, 지금 야, 이거 뭐 살아있네.
<laughs> 이야 뭐고? 아, 커피 가져왔거든.
커피 가져오는 사이에 막 살아있네 형님.
<laughs>
좋아요 이 삼천 개만 살아있네.
무슨 일이고? 됐어. 왔다 왔다 왔다이. 가자.
형님 너무 빨리 안 하셔도 됩니다 형님.
어. 슬로우 슬로우.
화이팅 화이팅.
아, 맨 땅에 딱 세 마리만 나오면 좋겠다. 그렇지! 블루디카!
그렇지. 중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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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어.
안 주네. 안 주네요. 안 주네요. 몇 마리야? 두 마리 있네. 두 마리만 나오면 된다. 그자?
네. 그렇지. 그렇지.
일단 번개 두 개 쳤다. 두 개 떴네, 두 개.
그렇지. Nice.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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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블루 있고, 레니아, 레니아 있나?
매니아 있어요.
나이스. 일단 한번. 요거, 왼쪽 거.
그러니까
아, 이걸 안 치네. 블루, 블루 다 있잖아.
블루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형님.
다 있네. 그렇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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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야!
그렇지.
이거야!
야, 내 스타일이야. 이게 이 회장이다.
야, 진짜 드슬.
수삼아!
아, 형님.
수삼아!
형님, 드디어.
수삼아!
야, 진짜 끝내. 야, 씨발, 드슬이다.
아, 저로서
어, 진짜. 아, 그걸 해내다.
수삼아
예, 형님.
고생했다.
고생하셨습니다, 형님.
형이 드슬 뽑았으니까 알지?
저로서.
어이, 보스 왔나? 어이, 저로서 확정하라고?
아, 예, 확정하면 안 돼요, 형님. 제법, 제법, 제법.
제법 아니야?
제법 해야죠, 형님.
어, <laughs> 잠깐만, 잠깐만요. 확정 아니지, 제법이지.
아, 아니에요. 확정 아니에요, 확정 아니에요.
네 마리 중에 두 마리 뽑는 거야?
그쵸. 꺼보세요, 그거. 다시 보기 클릭. 오른쪽에 목록 보기.
어.
저 네 개, 네 개 중에 하나.
그 네 개 중에 하나인데 이게 달질이 또 뜨, 또 뜨진 않잖아.
또 떠요.
병신 같은 게임이네. 이걸 다시 뽑는데 얘가 또 뜬다고? 아, 이것도 조금 안 돼. 그냥 다시 뽑기 그냥 눌리고 그냥 치아파야 돼. 그냥 드슬이는 앞으로 나와 있다니까. 안 봐도 된다 이거.
제발, 드슬 아툰, 드슬 아툰.
<clears throat> 아, 그 쪼우지 마. 그냥 나와 있는 거야. 조금 쪼...
안 돼! 잠깐만, 형님.
어?
<laughs> 아, 형님, 제가 할게요, 제 뽑은 그럼.
다이아 충전이 안 돼 지금. 어, 니가 할래?
제가 이렇게 방송 키겠습니다.
우리는
형님, 지금 다시 뽑기 얼마예요, 근데?
어, 만 구천구백 원.
이야! 야, 잠깐만. 제가 일단, 일단 제가 방송 키겠습니다. <laughs>
알았어. 우리는 우리는 우리는
일단 잠깐만요. 우리는 둘이 다, 하나다!
우린 하나다.
<laughs> 일단 방송 켰습니다, 형님.
쩔었어.